지금 시청자들이 가장 강렬하게 체감한 변화는 단 하나다. 번호가 사라졌고 이름만 남았다. 지난 십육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싱어게인 무명가수전 시즌사 십 회는 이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근본적으로 뒤집는 순간을 만들어냈다. 무명이라는 보호막, 번호라는 방패가 걷히는 동시에 참가자들은 더 이상 서사의 주인공이 아니라 결과의 주인공으로 무대에 섰다. 누가 더 안타까운가가 아니라 누가 더 설득력 있는가를 묻는 국면으로 완전히 전환된 것이다. 시청자가 이 회차에서 눈을 떼지 못한 이유는 명확하다. 이 무대는 감동을 소비하는 단계가 아니라 가수의 생존 여부를 결정하는 전쟁의 시작이었기 때문이다. 이날 방송은 수도권 시청률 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이 주 연속 화요일 전체 예능 일 위에 올랐다. 숫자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상승의 이유다. 싱어게인사가 다시 주목받은 이유는 자극적인 갈등이나 편집이 아니라 룰의 변화가 만들어낸 긴장감 때문이다. TOP 실명 명식과 함께 시작된 세미파이널, TOP 칠 결정전은 파이널 진출자를 가리는 마지막 관문으로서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평가를 무효화한다. 과거의 호평도 누적된 이미지도 이 라운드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다. 오직 한 곡 한 무대, 한 번의 선택만이 남는다. 치열한 패자 부활전을 거쳐 육십일 호 공원과 팔십 호 김예찬이 합류하며 완성된 티오피 십은 그 자체로 하나의 서사다. 규리, 이상웅, 서도, 슬로울리, 최정철, 김재민, 도라도, 공원, 이호욱, 김예찬. 티오피 십의 실명 공개는 현재의 무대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이들이 어디서 출발했고 어떤 길을 걸어왔으며 왜 지금까지 이름 없이 버텨야 했는지를 함께 드러내는 과정이다. 싱어게인사의 진짜 묘미는 이 지점에서 발생한다. 지금의 노래는 과거의 삶과 단절된 결과물이 아니라 오랜 시간 축적된 선택과 실패, 타협과 고집의 총합이기 때문이다. 이십육 호 서도는 이미 방송 이전부터 전통음악과 현대음악의 결합을 시도해온 인물이다. 그는 국악 기반의 음악 활동을 지속해왔지만 대중시장에서는 명확한 카테고리를 얻지 못했다. 전통과 대중 사이에서 늘 경계에 머물렀고 그 애매함이 오히려 무명으로 남게 한 이유이기도 했다. 그러나 싱어게인사에서 그는 그 경계를 약점이 아니라 정체성으로 전환했다. 과거에 인정받지 못했던 선택들이 이제는 가장 독보적인 서사가 되었고 실명 공개는 그가 더 이상 실험적인 이방인이 아님을 선언하는 순간이었다. 전 번호 비공개 도라도는 오랜 시간 라이브 무대와 소규모 공연을 중심으로 활동해온 가수다. 대중매체보다는 현장 경험을 통해 실력을 쌓아온 유형으로 화려한 이력보다는 누적된 무대 시간이 그의 경력이다.
이러한 배경은 도라도의 안정적인 무대 운영 능력으로 그대로 드러난다. 과거에는 주목받지 못했지만 실명 공개 이후 그의 이름은 신뢰라는 키워드와 함께 기억되기 시작했다. 이는 단기간에 만들어질 수 없는 결과다. 전 번호 비공개 규리의 과거는 대중에게 가장 잘 알려진 편이다. 아이돌 그룹 활동을 통해 이미 정상급 인지도를 경험했지만 그 이력은 동시에 그를 특정 이미지에 가두는 족쇄가 되기도 했다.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음악적 정체성은 늘 질문의 대상이었고 싱어게인사는 그 질문에 정면으로 답하려는 무대다. 실명 공개는 규리에게 명예회복이 아니라 재정의의 시작이다. 과거의 성공이 현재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그는 가장 잔인한 시험을 치르고 있는 참가자이기도 하다. 팔십 호 김예찬은 비교적 전통적인 음악 교육 과정을 거쳐온 인물이다. 보컬 중심의 훈련을 꾸준히 받아왔고 여러 오디션과 무대 경험을 통해 기본기를 다져왔다. 그러나 바로 그 전공법이 오히려 강한 인상을 남기지 못하게 한 요인이기도 했다. 과거의 경력은 탄탄하지만 대중에게 각인될 만한 결정적 계기가 부족했다. 실명 공개 이후 김예찬에게 남은 과제는 분명하다. 과거의 모범생 이미지를 어떻게 현재의 이야기로 바꿀 것인가다. 육십일 호 공원은 비교적 늦은 시기에 음악을 본격적으로 선택한 인물로 알려져 있다. 생계를 병행하며 노래를 이어왔고 음악이 전부가 될 수 없었던 시간이 길었다. 그렇기에 그의 노래에는 생활인의 체온이 묻어있다. 화려한 경력은 없지만 그 공백의 시간이 오히려 공원의 정체성을 만든다. 패자 부활전을 통해 올라온 이력은 그의 과거와 정확히 맞닿아 있으며 실명 공개는 그 오랜 버팀의 결과다. 십팔 호 이상웅은 밴드 활동과 세션 경험을 중심으로 커리어를 쌓아온 가수다. 전면에 나서기보다는 음악 안에서 역할을 수행해온 시간이 길었고 그로 인해 개인의 이름보다는 팀의 일부로 기억돼왔다. 싱어게인사는 이상웅에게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전면에 내세운 무대다. 그의 과거가 조용했던 만큼 현재의 무대는 더욱 묵직한 설득력을 가진다. 전 번호 비공개 슬롤리는 인디씬을 중심으로 활동해온 뮤지션으로 상업적 성공보다는 음악적 완성도를 우선해왔다. 대중적 인지도는 낮았지만 자신만의 속도와 감성을 고수해온 경력이 뚜렷하다. 실명 공개는 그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섰음을 의미한다. 느림과 여백이라는 자신의 무기를 유지하면서도 더 넓은 관객과 만날 수 있을 것인가가 관건이다. 오십구 호 최정철은 오랜 무명 생활 속에서도 꾸준히 무대를 지켜온 인물이다. 방송보다는 공연, 조연보다는 중심을 맡기지 못했던 시간이 길었지만 그 시간은 그의 균형 잡힌 실력으로 축적되었다. 과거가 화려하지 않기에 현재의 안정감은 더욱 설득력을 가진다. 실명 공개는 최정철에게 뒤늦은 증명서와 같다.
전 번호 비공개 김재민은 비교적 짧은 경력을 가졌지만 그만큼 감정 표현에서 날것의 솔직함을 지닌 인물이다. 체계적인 훈련보다는 경험을 통해 성장해온 유형으로 과거의 미숙함이 현재의 진정성으로 전환되고 있다. 그의 서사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고 그렇기에 가장 크게 변할 여지를 품고 있다. 전 번호 비공개 이호욱은 작곡과 해석 중심의 음악 활동을 병행해온 가수다. 무대 위에서 자신을 과시하기보다 노래를 해석하고 전달하는 역할에 익숙하다. 이로 인해 대중적 인지도는 낮았지만 음악적 깊이는 꾸준히 축적되어 왔다. 실명 공개는 이호욱이 이제 해석자에서 전면에 선 가수로 이동했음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면 탑십은 같은 출발선에 서 있지 않다. 각자의 과거는 전혀 다른 방향에서 현재로 흘러왔다. 누군가는 성공 이후의 재도전이고 누군가는 긴 무명 끝의 첫 기회이며 누군가는 여전히 증명 중인 이름이다. 싱어게인사의 세미파이널은 이 모든 과거를 무대 위로 끌어올린다. 그리고 관객은 노래를 통해 묻게 된다. 이 이름은 어떤 시간을 지나 여기까지 왔는가? 그 질문에 가장 설득력 있는 답을 내놓는 사람만이 파이널까지 살아남는다. 이 명단이 의미하는 것은 단순한 생존자가 아니라 서로 다른 음악 세계의 충돌이다. 이들이 번호가 아닌 이름으로 관객 앞에 섰다는 사실은 상징적이다. 이제 무대 위에서 평가받는 것은 가능성이 아니라 정체성이다. 관객은 더 이상 이 번호는 누구일까를 묻지 않는다. 이 이름을 다시 듣고 싶은가라는 질문만이 남는다. 이번 세미파이널의 핵심은 일 대일 대결 방식이다. 승자는 즉시 파이널로 직행하고 패자는 사상 처음으로 관객 투표가 도입된 패자 부활전으로 향한다. 이 구조는 극도로 잔인하지만 동시에 가장 정직하다. 누군가와 정면으로 맞붙는 순간 변명은 사라진다. 상대보다 나았는지 아니었는지만 이 남는다. 특히 관객 투표가 도입되면서 결과는 더욱 예측 불가능해졌다. 심사위원의 분석과 관객의 즉각적인 감정이 충돌하는 지점에서 무대의 성격은 시험이 아니라 실전 공연으로 변한다. 첫 번째 대결은 이 변화를 가장 선명하게 보여줬다. 서도는 강산에의 깨어나를 통해 무대를 완전히 장악했다. 이 무대의 핵심은 기교가 아니라 집중력이었다. 노래가 진행될수록 관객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서도에게 고정됐고 결과는 육 어게인이라는 압도적인 평가로 이어졌다. 이승철의 말리꼬를 선택한 김예찬 역시 만만치 않은 무대를 선보였지만 두 무대의 차이는 분명했다. 하나는 메시지를 던졌고 다른 하나는 완성도를 보여줬다. 세미파이널에서 선택받는 쪽은 전자였다. 두 번째 대결은 또 다른 대비를 만들어냈다. 도라도와 규리의 맞대결은 곡 선택부터 해석까지 극명하게 갈렸다. 도라도는 로이킴의 그때 헤어지면 돼를 통해 절제와 완급 조절의 정수를 보여줬다. 감정을 쌓아 올리는 방식, 후반부로 갈수록 깊어지는 호흡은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설득했다. 육어게인은 이 무대가 얼마나 안정적이면서도 몰입도가 높았는지를 증명한다. 반면 규리는 카라의 미스터를 선택하며 파격적인 변신을 시도했다. 아이돌 이미지에서 벗어나겠다는 도전은 분명 의미 있었지만 세미파이널이라는 무대는 도전 자체보다 완성된 설득력을 요구했다. 이 차이가 결과로 이어졌다. 한편 티오피 십의 문턱에서 멈춰선 이름들 역시 이 회차의 중요한 일부다. 십칠 호 육십칠, 이십삼 호 사나, 삼십 호 달인, 사십사 호 한성일, 오십오 호 이영훈, 칠십육 호 주원. 이들의 실명 공개는 탈락이라는 결과를 넘어 이들이 더 이상 무명이 아님을 선언하는 장치다. 심사위원 태연이 전한 포기 대신 좋은 원동력으로 남기길 바란다는 말은 형식적인 위로가 아니다. 이번 십 회가 특별한 이유는 결과보다 과정에 있다. 번호를 지우고 이름을 내세운 순간 참가자들은 보호받는 존재에서 선택받아야 하는 존재로 변했다. 일 대일 대결은 그 변화를 극단적으로 드러냈고 관객 투표는 그 판단을 더욱 냉정하게 만들었다. 여기서 살아남은 이들은 실력뿐 아니라 무대 위 태도와 해석, 그리고 대중과의 호흡까지 증명해야 했다. 그래서 이 회차는 단순히 티오피 칠을 가리는 방송이 아니라 파이널에 어울리는 얼굴을 선별하는 시험대로 기능한다.